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일단 일일이가 생각나잖아. 근데 당장 범죄자가 눈앞에 있으면 내가 경찰에 전화하라고 두진 않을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경찰 신고도 문자로 가능하더라고. 그냥 우리가 평소에 문자하듯 번호를 일일이 치고 보내면 되는데 이렇게 문자를 보내면 신고 접수되었다고 답장도 오고 출동 예정 시간도 같이 와. 이런 문자 신고 시스템으로 신고한 사례를 보면 지하철에서 어떤 칠십 대 노인이 한 여성을 성추행했는데 이걸 지켜본 다른 시민이 문자로 경찰에 신고를 해서 그 노인은 곧바로 검거됐어. 또 어떤 가정집에서 술을 마신 남편이 칼을 들고 와 아내를 위협했는데 아내는 화장실로 숨어서 문자를 통해 주소와 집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주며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 출동 후 그 남편은 잡혀갔고 아내는 무사할 수 있었지. 심지어 이렇게 큰일이 아니더라도 밤에 밖에서 시끄럽게 소리를 지른다거나 노래를 불러서 잠도 못 자게 하고 불편하게 구는 거, 이것도 다 경범죄에 해당하는 엄연한 범죄거든. 그래서 이런 것도 신고를 하면 출동해서 제재를 가해주지. 심지어 요즘엔 보이는 일일이라고 해서 내가 주소를 정확히 모르거나 문자를 계속해서 주고받을 상황이 아닐 때 경찰에 신고하면 경찰이 한 유알엘을 문자로 보내주는데 이걸 클릭하면 핸드폰 카메라에 비치는 배경이 다 경찰서로 전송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신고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건 도대체 어디로 어떻게 출